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에셋증권에서 글로벌 소프트웨어 보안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애널리스트 김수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영광이고요. 제가 이렇게 기술 전문가 여러분들 앞에 선 것은 사실 최근 금융시장에서도 포티넷이 굉장히 각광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금융시장에서 포티넷이 각광받고 있는 이유, 당연히 주가 때문이겠죠. 이 그래프가 이제 포티넷과 포티넷 경쟁사, 팔로알토, 시스코 등과 인덱스의 주가 흐름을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보시면 이 빨간 선이 포티넷입니다. 포티넷의 주가가 2017년 30불에서 현재 이제 300불이 넘어선 상황입니다. 이제 10배가 성장한 거죠. 이렇게 포티넷 주가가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오늘 테마인 SD-WAN 덕분입니다. 바로 이 엣지 컴퓨팅이라는 단어 때문에 SD-WAN이 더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엄청나게 큰 데이터 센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게 이 데이터 센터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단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속도, latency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가 데이터가 쏠리면서 병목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너무 멀리 있는 데이터 센터에 모든 기기들이 의존하다 보니 보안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개념이 endpoint 기기와 대형 데이터 센터 중간중간에 소규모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해서 중앙집중형 데이터 센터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해소시키자. 그래서 이 중간중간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자라는 것이 바로 엣지 컴퓨팅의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야기하는 이 SD-WAN이 반드시 필요하고 지금 현재 이 SD-WAN이 엣지 컴퓨팅 시대의 서막을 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SD-WAN은 무엇일까요? 아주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WAN에 해당하는 통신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MPLS고 하나가 초고속 인터넷인데요. 이 MPLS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이 뛰어나지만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고요. 초고속 인터넷은 빠르고 가격은 싸지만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 저희 미래에셋증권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 저희 미래에셋증권 본사가 을지로에 있는데요. 을지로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MPLS 회선을 쓰지만 사실 저희 증권사에 지점들이 있거든요. 각 지역에. 그럼 뭐 부산 지점도 있고 제주 지점도 있는데 그곳에까지 MPLS 선을 쓰는 게 이제 부담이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뭐 DSL 선을 쓸 수도 있고 이제 LTE 선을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최소 3개의 회선을 저희 미래에셋증권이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SD-WAN이 없던 시절 과거에는 라우터를 각각 회선에 달아야만 했었습니다. 이렇게 라우터를 각각 회선에 달면 저희 미래에셋증권 입장에서는 하드웨어를 최소 3개는 구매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라우팅 같은 경우에도 사람이 직접 해야 됐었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 SD-WAN이 등장하면서 엄청 큰 혁신을 가져왔는데요.
이 하드웨어 같은 경우를 하나로 통합해 버립니다. 하나의 하드웨어만 사용하고 이 하드웨어 안에 과거보다 고성능의 CPU와 프로세서를 탑재를 시켜서 SD-WAN이라는 소프트웨어를 구축한 거예요. 그래서 이 SD-WAN이라는 소프트웨어가 고성능의 반도체를 기반으로 세 개의 회선을 직접 관리해주고 또 사람 없이도 사람의 손이 필요하지 않게 자동화, 매뉴얼화해서 이 통신 트래픽을 라우팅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SD-WAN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 우선은 하드웨어 비용이 절감이 될 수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사람들 일손이 덜어지겠죠. 이런 특징들 때문에 SD-WAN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포티넷 같은 경우에는 경쟁사 대비 1년여 시간 앞서서 SD-WAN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고요. 포티넷의 SD-WAN은 또 하나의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데요. 뭐냐 하면 SD-WAN 자체가 다양한 하드웨어를 하나로 통합시킨 플랫폼인데 여기에 보안 솔루션까지 하나 더 덧붙여서 플랫폼 형태로 제품을 제공한다는 것이 바로 포티넷 제품의 특징입니다. 이 포티넷 제품이 등장하기 이전에는 이 SD-WAN이 있더라도 보안 솔루션을 위한 박스가 따로 필요했었어요. 근데 이제 포티넷은 이 박스도 필요 없이 하나의 플랫폼, 하나의 기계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것이 바로 포티넷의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포티넷 제품 같은 경우가 지난해 저희 코로나19로 인해서 디지털화가 굉장히 가속화된 시점에 더욱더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작년에 모두가 집에 있으면서 트래픽이 급증했잖아요. 그럼 이 트래픽 교통 정리를 하는 SD-WAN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졌겠죠. 그리고 동시에 저희가 지난해 재택근무라는 걸 많은 기업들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즈니스 환경이 단순히 본사와 지점, 지사에 불과했었다면 이제는 카페, 그리고 뭐 공유 오피스, 각각 가정 이렇게 비즈니스 영역이 확대되면서 기업들이 보안에 대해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되게 된 거예요. 근데 이때 트래픽과 보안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SD-WAN의 제품이 더욱더 각광을 받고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초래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포티넷의 제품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다른 경쟁사보다 앞서 나갈 수 있고 또 이렇게 통합적으로 제공을 할 수 있느냐. 바로 포티넷이 이 박스 SD-WAN과 Secure SD-WAN 안에 들어가는 CPU와 프로세서를 만들 수 있는 ASIC 설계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 금융시장에서 말하는 두 번째 포티넷 투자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이 포티넷 같은 경우는 보안회사 중에 유일하게 ASIC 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ASIC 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쟁사와 같은 가격일지라도 최대 10배 이상의 성능을 낼 수 있는 Secure SD-WAN 박스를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뭐 방화벽이라든지 그 밖에 랜섬웨어, antivirus, 그리고 SD-WAN 기능까지 각각 존재했던 박스와 라이선스 솔루션들을 하나로 통합해 플랫폼 형태로 제공하는데 다른 기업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포티넷의 강점은 실적에서 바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이제 가장 최근에 발표된 2021년 2분기 실적인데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보다 30% 증가한 8.1억 달러, 한화 10조 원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 제품 매출이 지난해보다 41% 증가해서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이제 수주 잔고 역시 지난해보다 75% 증가한 9.61억 달러를 기록해서 15년 만에 이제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SD-WAN과 보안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뜻이죠. 이렇게 지금 현재 다 아시다시피 보안 산업이 원체 글로벌하게 관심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 와중에서도 이제 SD-WAN이 가지고 있는 비중이 얼마나 커지고 있냐면 포티넷 전체 매출에서 지난해만 해도 10% 정도에 불과했던 SD-WAN 매출 비중이 이번 2분기에 14%까지 올라왔고요. 연간 100만 달러 이상 계약건이 이번 2분기에 79건 성사가 됐는데 이 중에 25%에 달하는 19건이 SD-WAN과 관련된 계약이었습니다. 사실 어떤 좋은 기술과 서비스를 발표를 해도 결국 그것들이 입증이 되는 건 실적에서 입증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실적에서 입증이 되다 보니 현재 포티넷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SD-WAN 같은 경우는 엣지 컴퓨팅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고 엣지 컴퓨팅은 아직까지 굉장히 초기 단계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ecure SD-WAN이 가지고 있는 경쟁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포티넷 실적과 보안 산업에서 중요한 기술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